이것은 몬테비데오 시내버스입니다.
D로 시작하는 버스거든, 이게.
음,
근데 일반 버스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럽고 빠른 것 같아.
음, 음,
좀 비싸지, 이게.
음, 요금이 일 점 오 배야. 우리 일반 버스는 두 명이 백이거든.
아, 아, 아,
근데 이거는 두 명이 백오십이더라고. 그 카드로 하면.
아, 아, 아,
그리고 카드가 아니면 백팔십사가 나왔어.
아, 그래.
어, 그러니까 카드를 쓰는 게 훨씬 유리한 것 같아.
어,
이 몬테비데오는.
어, 이게 아마 우리로 치면 광역버스 비슷하지 않은가 싶어.
글쎄, 버스도 깨끗하고 좋아.
어, 어,
병원 건물이야?
어.
우리는 지금 자동차 보험을 들려고 보험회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곳이 보험회사입니다. 우리는 자동차 보험을 들려고 이것을 찾아왔습니다. 우리는 메르카소 보험을 들고 싶다고 했습니다.
Mercosur, perfecto. Ok.
그 보험으로 사용할 수 있는 나라는 어디 어디입니까?
Uruguay, Argentina, Brasil, Paraguay y Chile. Cinco.
다섯 개 국가라고 합니다. 우리는 보험을 잘 들어줘서 고맙다고 인사를 했습니다.
Bueno, bueno, si Dios quiere, sí, tendrán un buen viaje. Que pasen bien acá en Uruguay y en Latinoamérica. Este, somos gente generalmente bien, así que esperemos que disfruten y los acompañe el tiempo.
저분이 리카도 씨입니다. 우리를 친절하게 해주셨고 보험도 잘 들어주셨습니다. 이곳이 우리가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였고 리카도 씨가 근무하는 보험회사입니다.
오늘은 또 환율이 삼십팔 점 사오입니다. 우리는 이곳 환전소에서 환전을 하였습니다. 일 달러에 삼십팔 점 사오입니다.
페소, 우루과이 페소.
이 공원은 호세 바틀레이 오르데네즈 공원이라고 합니다.
어, 이 사람은 어, 의사야, 의사.
음. 아, 의사야?
어, 이름은 프란시스코 소카라는 사람인데, 어, 본업은 의사인데 정치도 했더라고.
아, 아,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우루과이의 공공의료 제도 개선에 굉장히 기여를 한 사람이래.
음. 아, 의사니까 또 그럴 수 있네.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정치해가지고. 음,
그래서 어, 이 사람 이름을 딴 병원, 거리, 광장 이런 거를 많이 만들 정도로 어, 이 우루과이 사회에서 업적을 인정받고 사람들한테 칭송을 받는 사람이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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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우리나라를 봐도 공공보건의료제도를 어떻게 하느냐가 국민들의 삶의 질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잖아.
음. 그렇지.
우리나라 그 의료보험은 참 대단하잖아.
어, 우리나라는 의료보험이 다 잘 돼 있다 그러잖아.
어? 다른 나라 가면 의사 만나기가 힘들다는데 우리는 그냥 바로바로 가서 하잖아.
음, 음, 음,
참, 어? 야, 이 사람도 아마 그 공공의료복지에 굉장히 기여를 했다는 걸 보니까 그런 노력을 한 거 아닌가 싶어.
음, 음. 그런갑다.
어,
이것이 코르크 나무라고 합니다.
<laughs>
정말 코르크 같이 생겼네.
어,
아, 나 처음 봤다, 이런 나무.
코르크를 우리가 말은 많이 들었는데 나무, 아, 원래 나무는 나 처음 봤어, 나도.
어, 어, 이런 나무가 있네. 어, 나도 처음 봤어. 근데 이런 나무가 있다.
근데 이 숲이가 굉장히 좀 불규칙하게 이렇게 돼 있네.
어, 그러니까.
어, 근데 생각보다 딱딱한데? <laughs> 만져보니까.
어, 나무 껍질이 이렇게 생겼네.
어, 어, 어. 아, 이렇구나. 지금 여기가 이 바닥에 이, 이 물, 물이 담겨 있는 곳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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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이제 그 파라구에, 어, 우루과이의 강을 의미하는 거고, 어, 어, 저 위에, 어, 이거 봐봐.
아,
이렇게.
음, 저렇게 물이 있었다 그 말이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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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루과이의 강을 의미하는 거고, 저 위에 저 마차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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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차 뒤에 있는 사람, 그 말 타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을 가우초라 그래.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목동이라는 뜻이라고 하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저게 마차야, 그러니까.
아, 응, 아,
근데 소를 이용을 한 거야, 이 사람들은.
아, 아, 그러네.
어, 어, 어.
음, 말이 아니고.
어.
음,
그래가지고 저걸 운반수단, 교통수단으로 썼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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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공원에다 저렇게 동상을 만들어 놨구나.
옛날에. 뭐 다목적으로 썼겠지. 어, 어, 자기네 그 옛날부터 사용해 왔던 그런 어, 생활의 일부니까.
음, 음, 이 공원이 나무들이 참 우람하니 좋다.
음, 어, 어, 어.
이 앞에 나무가 정말 멋있지.
이, 이 공원에 있는 나무들은 다 이 우루과이의 원산지들 나무를 다 심은 거래.
어. 아, 어.
근데 저 나무만 호주에서 가져온 나무래.
어, 그러니까 나무가 굉장히 우람하네.
어, 그래서 굉장히 빨리 자라는 수종이라 그러고, 어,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저 나무가 크니까 <clears throat> 그늘에서 잘 이용한다고.
어, 멋있다. 음, 음. 여기 나무들이 참 다 예뻐.
음. 요 앞에 빨간 꽃이 펴 있는 나무 있지?
음, 음, 음,
이게 우루과이의 국화래.
음,
그리고 이 우루과이의 국화 이름이 세이보인데, 이 우루과이 국화는 아르헨티나 국화하고 똑같대.
음. 아, 그래?
어, 그래서 여기 남반구기 때문에 지금 이제 피고 이 꽃이 핀 다음에 열매가 맺으면 요 꽃이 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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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새들이 와서 그 열매를 많이 따먹는데 굉장히 화려하다.
아, 꽃이 이렇게 피네. 크게 핀다. 음. 꽃 피면 정말 예쁘겠는데,
<clears throat> 음,
이거 지금은 조그맣게 이렇게 방울방울 있어가지고
어, 이게, 이게 벌어지니까 꽃이 크고 예쁘구나.
굉장히 크네. 어, 이게 아르헨티나 국, 국화도 이거라며.
그러니까 아르헨티나 국화도 이거고 우루과이 국화도 이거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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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봐봐, 이게 뭐 조그만 콩 열매 같은데 이게 꽃이 이렇게 벌어지잖아. 그러니까 이게 어, 다 벌어지면 굉장히 화려하겠어.
그러니까 이- 벌어지니까 이렇게 커지네. 어, 그러겠다.
음,
전체적으로 이렇게 꽃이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 지금.
어, 그러네. 이 국화가 우루과이와 아르헨티나의 공동 국화이면서 이 꽃말이 자유, 열정, 희생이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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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꽃말도 좋네 또.
<laughs> 이 사람들은 이 나무가 우루과이 전역에서 잘 자라는 수종인데 국가의 자부심을 상징한다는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야.
음, 음, 음. 다 피면 정말 화려하겠다.
그러네. 알라 까레따.
이렇게 표지판이 있구나.
그러네. 마차가 끼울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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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 모습을 보니까 옛날에 가우초들이 이런 마차하고 소를 가지고 이렇게 우마차로 다닐 때 땅이 질고 막 빠져가지고 고생하고 그랬던 모양이지?
음, 음, 그런가 봐.
어, 그런 걸 표현하는 것 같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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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저 뒤에 봐봐. 저 동물 머리네.
어, 그러네.
어, 아, 진짜, 응? 어려운 환경을 나타내 주는구나.
음, 이곳이 남대서양 바다입니다. 우리가 이 남미의 몬테비데오까지 왔네요.
이곳은 푼타 카레타스 등대입니다. 몬테비데오의 라플라타강과 대서양이 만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에서 보는 일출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이 대서양 바다도 아주 멋있네. 이 대서양에서도 이렇게 낚시하는 사람이 있네요. 이 해안선이 참 멋있습니다. 이곳이 몬테비데오의 버스의 차고지인 것 같습니다. 이곳이 몬테비데오 해변입니다. 이 해안선을 따라서 쭉 주거지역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아파트야.
음, 우리나라 그 뭐지, 부산 해운대 마냥 쭉 해안선을 따라서 아파트가 지어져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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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결국 이 사람들도 저, 어? 바다 보고 이런 전망을 좋아하나 봐.
그런가 봐.
<laughs> 그 앞에는 봐봐.
그렇게, 어,
저 비치발리볼 하려고.
어, 그런 것도 많이 만들어 놓고
어. 야, 축구 골대도 있다.
그런 거네.
우루과이가 또 축구를 잘하잖아.
맞아.
어.
근데 아파트들이 아주 높진 않다, 그치?
글쎄, 좀 뭐 한 십오 층 될래나?
응. 그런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십이 층이네.
어. 그러니까 그렇게 높아 보진 않아.
어, 어, 어. 영리하더라고.
영리하지. 저 주인 따라서 저 가는 거 봐.
어, 주인이 안 오면 기다리고.
어.
그런 게 영리한 게래.
그러니까. 처칠이라는데 처칠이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네. 우리는 몬테비데오의 도심을 걷고 있습니다.
몬테비데오에서 이쪽 해변이 정말 멋있습니다. 이 모래사장도 좋고 해변이 잘 발달돼 있어서 이쪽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는 것 같습니다. 몬테비데오도 시내버스 요금이 다양합니다. 거리에 따라서 요금을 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 내로 환승이 되는 것 같은데 두 사람이 타도 환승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건물이 의회의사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곳이 의회의사당 앞에 있는 광장입니다.
이 사람은 천구백십오 년에 우루과이 대통령 하던 사람인데 우루과이의 근대화의 아버지라고 하고 사회개혁, 복지제도 도입을 한 사람이래.
음. 음. 아, 아, 복지개혁을 했구나.
어, 그리고 이 사람 가문이 우루과이의 유명한 정치 가문이래.
어. 어, 그러니까 배틀러라는 저게 아까도 나 봤었거든.
아, 그래?
어, 의회의사당 앞에 딱 이 넓은 광장에 동상이 있네.
어.
이곳이 시장입니다. 우리는 배추가 있나 보려고 이곳까지 찾아왔습니다. 이곳에 야채하고 과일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배추를 발견했습니다. 키로에 구십구 하네요. 그러면 약 삼천구백 원, 사천 원 정도 합니다. 키로에. 제일 비싼 배추를 담게 생겼네요. 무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키로에 백십구라고 합니다. 이 시금치도 있는데 시금치는 두 단에 칠십구라고 합니다. 이 귤은 키로에 육십구라고 합니다. 이 동상은 후안 페드로 파비니 동상이라고 합니다.